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보에는 요한복음 일 장으로 나갔습니다만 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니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것은 고난입니다. 고난을 맞는 우리 삶 속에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개의 질문을 하게 되죠. 내가 왜 고난을 받았을까? 나는 참 선하게 잘 살았는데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그리고 착하게 살았던 누군가를 보며 저 착하게 살았던 저 사람이 왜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하는가? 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고통은, 고난은 지속적으로 다가오는가? 하박국 선지자도 이방인을, 어, 유대인을 괴롭히는 이방인을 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치려 하는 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지 않는 하나님께 계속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왜 택하신 백성을 이렇게 고통 가운데 두십니까? 그래서 망루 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는지 내가 인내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더딜지라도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죠. 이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이것은 아주 오래된 신앙의 질문이고 지금도 여전히 누구도 해답을 찾아내지 못한 우리 인생의 수수께끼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하죠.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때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 맹인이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이 맹인이 맹인된 것을 가지고 죄로 연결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고난을 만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원인을 찾습니다. 이 고난이 온 원인이 무엇이냐? 누구 때문이냐? 누군가의 잘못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죄와 연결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의 질문에서 완전하게 다른 대답을 놓으시죠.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입니까? 부모님입니까? 부모님입니까? 라고 물은 이 질문의 대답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사람 죄 때문이다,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이다 라고 대답을 해야 옳은 대답이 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질문에 완전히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네, 이 삼 절 말씀은 고난에 대해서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고정된 생각, 시선을 완전하게 깨트립니다. 고난이 오는 것은 내가 뭘 잘못해서 받은 죄의 결과나 심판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을 잘 이해하려면 당시 유대 사회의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고난, 질병, 고통, 불행 이런 것들이 오는 것을 죄의 결과라고 여겼습니다. 구약 율법을 보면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가르쳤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네, 이런 복에 대해서 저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긴 내용인데 어, 강조하고자 하는 말씀만 발췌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의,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삶의 모든 부분에서 다 복을 받는다 합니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자녀, 토지, 소산, 또 짐승의 또 새끼까지 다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고. 이 제자들의 질문이 이해가 되십니까? 왜 이래서 이런 질문을 했구나. 저 사람의 불행은 어떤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본 이유가 이런 시선에서 있는 겁니다. 병든 자, 불행한 자를 보면 이들의 시선이 그랬습니다. 죄를 지었으니 저주를 받았겠구나. 죄인이거나 아니면 죄의 결과로 고난을 받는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당시 랍비들 중에는 사람이 아직 모태에 있을 때에 죄를 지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즉 태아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악의 영향을 받게 되고 또 악한 영혼 또 선한 영혼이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이뿐 아니라 유대인들은 구약의 말씀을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죄가 자녀들 삼, 사 대까지 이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상속을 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네, 이 구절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면 부모의 죄가 자녀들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삼, 사 대라 하면 적어도 몇백 년 정도는 걸리겠죠. 우리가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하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죄를 자녀에게 묻겠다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상숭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질투하시는, 가증하게 여기시는 죄, 이 우상숭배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개인의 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부모가 우상숭배하는 것을 보면 자녀들이 당연히 그것을 배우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 자녀들 영향을 주고 그 자녀의 자녀까지, 자녀의 자녀의 자녀까지 신앙을 떠나게 하는, 신앙의 환경을 벗어나게 하는, 가치관을 바꾸는 우상숭배의 습관을 들이는 이 일로 인해 완전히 하나님의 세대가 무너지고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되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될 것임을 하나님은 심각한 죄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이유 또 이런 오해들로 인해 제자들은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을 보고 태중에서 죄를 지었나? 그래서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말한 것이고, 부모의 죄를 상속받아서 저렇게 된 것인가? 그래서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처럼 고난, 불행을 보면 원인을 찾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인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가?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왔는가? 그러나 이런 태도는 서로를 정죄하게 하고 공동체를 분리시킬 뿐 진정한 해답을 주지 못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 제자들의 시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병에 걸리면 생활 습관이 문제네. 건강 관리를 안 했어. 실패하면 준비를 제대로 안 하니까 그렇지. 재난이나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심판이야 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과 이런 시선은 본질을 놓칠 뿐만 아니라 고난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깊은 상처를 주게 됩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시선을 완전하게 바꾸십니다. 다시 한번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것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고난은 반드시 죄의 결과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와 죄의 결과를 연결해서 생각했던 우리, 고난과 죄의 결과를 우리는 연관해서 생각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고난, 죄를 연결하고 있는 우리의 생각을 깨트리시고 제자들의 생각을 깨트리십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입니다. 말씀으로 계시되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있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우상숭배한 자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살리시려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겁니다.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단순한 경험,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이 일들의 전부에 대해서 우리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서 헤아릴 수 없습니다. 또 고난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기회가 됩니다. 맹인이 눈이 먼 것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나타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눈이 먼 맹인이 구걸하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인간은 맹인의 장애를 절망으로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맹인의 절망, 맹인을 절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지요. 창조주가 하시는 일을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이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태초가 언제인지도 알 수 없는 게 우리의 지식이죠. 우주가 어떻게 말로 만들어졌을까? 말씀으로 어떻게 사람이 만들어졌을까? 우리의 개념으로 이해가 됩니까? 아무리 대폭발로 인하여 생겼다라고 말한들 그 말을 한 사람은 그것을 증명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창조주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설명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 맞는 대답을 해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왜라는 질문으로는 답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제 개인의 일이지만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처남이 갑자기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음, 마흔두 살 아이 셋 아버지, 이제 담임 목회를 준비하고 어, 나가려고 하고 있었던, 네, 아직 마흔두 살이면 아직 한참이죠. 그런 처남이 어, 담임 목사님 부재로 인해서 주일 설교 다 하고 청년부 설교하고 어, 위원회 모임들 다 인도하고 이제 피곤해서 집에 들어갔겠죠. 오늘 하루 보람차게 사역 잘했다. 그리고 그날 잠들고 새벽 네 시쯤 갑자기 하나님께서 불러가셨습니다. 내 원인 잘 모릅니다. 왜 그렇게 갔는지 여전히 모릅니다. 사 일 동안 치러지는 장례 기간 동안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왜? 하나님 왜? 왜요? 갑자기 왜요? 마흔두 살에 젊은 목사가 지금 하나님 일하겠다고 저렇게 살고 있는데 도대체 왜 하나님 데려가셨습니까? 사 일 내내 질문해도 그 질문에 대한 대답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장례 마치고 돌아오는 길 아내와 함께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왜? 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지 않더라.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신뢰하라. 나는 왜? 라고 여쭤봤더니 하나님은 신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이해할 수 있고 신뢰가 되겠습니까? 결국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판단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왜? 라는 질문에 일 년 사 개월이 지나도록 여전히 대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누구의 죄 때문인가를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질문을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기회다라는 대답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시죠. 말씀에 순종한 맹인은 실로암에 가서 씻었고 마침내 그의 눈이 밝게 되었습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실로암에 가서 눈을 뜨게 되었, 되었습니다. 이는 구원이 이 땅으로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순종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순종은 단순한 행위가 아닌 절대적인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제 맹인은 더 이상 치유의 대상이 아닙니다. 구걸을 하던 이제 긍휼의 대상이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의 눈이 띄어짐으로 인하여서 전과 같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삶이 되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자로 삼아주셨습니다. 이어서 맹인이 눈을 뜨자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인 것을 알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혼란스러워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사람들은 맞다 틀리다. 내 눈이 정확하지. 내가 본 사람 그 사람 맞아. 아니야, 그 사람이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눈을 뜨고 저렇게 살 수 있겠어. 맞다 틀리다 논쟁을 하고 있을 때 그 맹인이었던 사람은 담담하게 말합니다. 내가 그라. 맹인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었죠. 단순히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맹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고 내가 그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복잡하지 않게 설명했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그에게 행하신 것 그대로 다 말했을 뿐입니다. 고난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담담하게 말하는 것, 어떤 미사여구도 필요 없습니다. 화려한 수식어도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복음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것을 증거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맹인이 눈을 뜬 이 사건은 그의 개인적인 치유를 넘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개인이나 또 공동체에 닥친 고난을 겪으며 제자들과 같이 원인을 찾고 이렇게 질문을 하죠. 누구 때문인가? 누구의 죄로 인함인가? 우리의 어리석은 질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대답을 동일하게 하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지금 나에게 또 우리에게 인생의 눈물과 고난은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때부터가 시작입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난 이 고난의 결말은 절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입니다. 각자의 고난 속에 계시고 또 우리가 함께 겪고 있는 아픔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안다면 우리 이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가 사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일, 우리 힘으로 풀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이루어 가실지 우리는 기대조차 할 수 없지요. 언제 이 일을 어떻게 풀어 가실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우리 안에 어떤 일을 행하시려 하는지 물으며 기도할 수 있는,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천안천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고난의 삶과 슬픔의 눈물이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는 도구로 쓰임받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사랑하는 천안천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